영상으로 함께 하실 분들과 지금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예배하는 자들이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불행하려고 태어난 게 아니고요. 우리가 불행하려고 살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렇다면 행복해야겠는데 그 매뉴얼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인생의 매뉴얼, 우리를 만드신 분에게 있겠죠. 그분이 써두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이 세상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지 확인되어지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서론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찬양을 왜 해야 하나요? 왜 찬양해야 될까요? 찬양을 부르고 하는데 이유를 알고 계십니까? 정말 시편을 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어요. 한 장 한 장 하려고 하면 이 시편이 150편입니다. 이 시편이 쓰여진 시간은 1000년 정도 걸렸다고 해요. 엄청 길죠. 그래서 우리가 한 주에 한 장씩 지나가려고 하면 150주를 지나가야 돼요. 2021년이 총 몇 주인지 아십니까? 51주예요. 거기다 시편이라는 것은 그냥 말이 아니에요. 시거나 혹은 노래였던 가사입니다. 그래서 이 노래가 격동적인 빠른 곡인지 천천히 부르던 곡인지, 시로서 읽을 때 어떤 의미로 우리에게 전달하려고 하는 배경이 무엇이었는지, 또 시를 읽을 때 뒤에 배경음악을 꼭 깔아줬다고 해요. 그 배경음악에 따라서 이 시에 대한 내용이 달랐을 텐데 우리가 그 음악을 몰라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알 수 없는 게 너무 많습니다. 그냥 글 정도가 아니라, 그냥 역사를 써놓은 정도가 아니라 1000년 동안 이루어진 문화예요. 그게 녹아있는 걸 우리는 글로만 가지고 하니까 좀 아쉽게 되어 있어요. 이런 이유로 인해서 시편은 좀 가볍게 보고 갈 생각입니다. 막 깊게 한 장 한 장 가는 게 아니라 가볍게 일주일에 한 3장 정도 짚고 넘어가려고 해요. 시편은 여러 가지 좀 설교자 입장에서 부담스러운 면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시편을 하려는 이유를 설명을 드리자면, 당연히 우리가 창세기부터 계속해서 한 권 한 권 지나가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만, 또 김민철이라는 사람에게, 목사에게 음악이 없는 건 사실 어딘가 많이 빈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래서 일반 목사님들의 시편과 또 문화사역자라는 제 가슴속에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김민철이라는 목사의 시편은 하나님이 조금 더 다르게 주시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있습니다. 우리가 왜 찬양을 하는 걸까요? 앞으로 한 3주 정도 우리 소원교회 양육교재에 있는 내용인 찬양에 대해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그걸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교재는 늦게 할수록 손해입니다. 온라인 강의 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맞게. 그래서 꼭 신청하시기 바라요. 교회를 안 다녀보셔도요, 할렐루야라는 말은 들어보셨죠? 많은 분들이 할렐루야라는 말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 할렐루야 뜻이 뭔지 아십니까?
할랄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 할랄이라는 말이 칭찬하다라는 뜻입니다. 야는 여호와를 말해요. 그래서 이 두 단어를 합쳐주면서 할렐루야가 됐어요. 여호와를 칭찬하다라는 뜻입니다. 네, 하나님은 칭찬받으시길 원하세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식으로 좀 안 맞지 않습니까? 그래서 찬양하다라는 뜻이 좀 언어적으로 배우긴 어려워요. 우리는 보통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칭찬하다라는 뜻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나라식으로 좀 바꾸면 훌륭하다, 멋지다, 짱이다. 인간도 좋아하지 않습니까? 칭찬받고 멋지다, 예쁘다, 잘생겼다. 누가 싫어하겠습니까? 늘 짜릿하고 늘 새롭죠. 그런데 하나님이 인간을 자기 형상대로 만드셨다 그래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인격은요, 하나님을 닮은 겁니다. 하나님을 닮았다는 것이 똑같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더 많은 걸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을 칭찬하는 게 찬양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하는 모든 신앙생활은 찬양하는 생활이라고 여기시면 돼요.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하나님 이래서 좋으세요. 말씀 가지고 살아가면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당연히 그렇게 돼요. 정상이에요. 하나님이 최고라고 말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왜냐? 하나님께 응답을 받게 되니까요. 교회를 안 다니는 분들에게 같이 교회 가자 말하기 어렵다는 분들이 계세요. 내 스스로가 윤리적이지 않다거나 난 아직 술, 담배도 못 끊었거나 그런 것 때문에 전도를 못한다고 해요. 그런 것 때문에 전도를 못하시면 안 됩니다. 전도는요, 하나님을 칭찬하는 거지 내 자랑을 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 속으로는 내가 교회 다닌다는 말조차 하기 힘든 거겠죠. 야, 넌 교회도 다니는데 담배도 하고 술도 하네? 그런 말 들을 수 있을까 봐 그럴 텐데 그런 거 너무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자랑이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연예인 누구가 노래를 엄청 잘하고 춤을 잘 춘다고 친구한테 얘기를 해요. 그건 연예인 자랑이지 제 자랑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친구가 저에게 야, 너는 노래도 못하고 춤도 못 추는데 왜 그 연예인을 자랑해? 이렇게 말하면 이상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자랑하는 겁니다. 나를 얘기하려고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너무 전도를 어려워서 안 됩니다. 어찌됐든 찬양을 하는 이유는 인간의 모든 신앙생활은 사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생활이다. 찬양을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이 최고입니다 라고 살아가는 삶이 사실 진짜 찬양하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1편, 시편 1편 오늘 읽은 본문이죠. 행복한 사람은 시편 1편은요 누가 썼는지 나와 있지 않아요. 누가 썼는지 몰라요.
그러면 이게 그래도 시편의 첫 시작인데 첫 포문을 여는데 기왕이면 유명한 다윗 같은 사람이라던가 저자가 누구인지 알 수 있는 사람부터 넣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저자가 누구인지 모르는 사람을 시편 1편의 시작 지점으로 넣었어요. 그만큼 시편을 엮은 저자가 볼 때 시편 1편은 시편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다. 이걸 빼놓고는 시편을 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가장 요약된 핵심적인 내용을 담고 있어요. 이 시편 1편을 보시면 1절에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1절부터 시작합니다. 근데 이게 시편의 시작이고 시편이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해요. 우리 모든 소원교회 성도님들이 설에 인사 많이 하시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는 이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인사의 의미가 달라야 됩니다. 특히 여기 시편 1편에 나오는 복은 우리가 처음 소원교회를 세울 때 설명드렸던 그 복이 아닙니다. 이 복은 행복의 복이에요. 단어가 달라요. 이 복은 사실 행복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렇게 번역되었어야 돼요. 행복한 사람은 이라는 의미예요. 어떤 사람이 행복하다고 합니까? 1절을 보면 행복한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행복하고 싶으시죠? 다들 하는 일마다 좀 잘 되고 별일 없이 살고 싶어요. 그런데 교회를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교회는 오지만 그냥 와요. 그리고 세상과 교회를 갈라놓고 살아요. 그러다가 악한 사람들이 꼬드깁니다. 세상은 정글이에요. 육식동물들이 사냥을 하고 짐승을 찢어 죽인 다음에 그 산채로 목을 뜯으면서 그렇게 좋아합니다. 그렇죠? 동물들은 그래요. 생명을 죽이는 게 즐겁나 봐요. 근데 세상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가득 있어요. 우리의 뒤통수를 치기 위해 웃는 얼굴로 다가와서 나를 이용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 길을 따르다 보면 죄인들의 길에 서게 됩니다. 또 환상을 가질 거예요. 내가 남들보다 위에 서 있는 꿈도 꿀 거고요. 성공해서 외제차 끌고 날 무시하던 사람들을 물먹일 꿈도 꿀 거예요. 그러나 그 인생은 어떡하다 합니까? 행복하지 않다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을까요? 많이 배우셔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일단 정말 세상을 많이 배우셔야 돼요. 우리가 배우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중요할 때 본능을 이기고 이성적으로 사람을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가 됐든 많이 배우셔야 돼요. 잘 배우신 다음 시편 1편 2절을 하셔야 됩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모세오경을 말합니다. 자주 설명드렸죠.
그런데 왜 많이 배우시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사람이 무지하면 무지할수록 성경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내가 지혜를 얻으면 얻을수록 성경은 다르게 보여요. 1독을 하든 20독을 하든 내가 세상에서 지혜를 얻고 난 뒤에 또 성경을 보면 또 달라요. 성경의 깊이와 넓이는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넓다는 걸 알게 됩니다. 언제 봐도 성경을 볼 때 똑같이 여긴다면 그 사람은 세상에서 얻는 지혜를 얻은 지 오래되셨다는 거예요. 더 이상 얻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고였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행복하게 살아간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냥 교회 나와서 그냥저냥 적당히 졸다가 사람들을 만나서 악수하고 나름의 사회생활이라고 교회 와서 하고 집에 돌아간다면 그 사람의 인생은 교회를 다녀도 행복하긴 힘듭니다. 여러분이 나무라면 나무 입장에서 더 이상 마실 물이 없다는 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런데 시편 1편 3절을 보시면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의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나는 나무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날마다 나에게 공급되는 시냇가라면 그 인생은 날마다 열매를 맺겠죠. 잎사귀가 마르지 않을 겁니다. 늘 나무 입장에서는 그게 형통한 거죠. 세상을 이해하고 이 이해를 가지고 성경의 거대함을 배우는데 그 인생은 완전 형통할 거예요. 그냥 단순히 지식이 많고 수준이 높아졌다고 해서 형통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악인과 의인을 구분하세요. 우리가 욥기서를 통해 보셨죠? 의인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통해 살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 그래, 너는 하나님의 소원을 이룰 사람이다. 네가 나의 일을 하기에 적격인 사람이다. 1장 5절부터 6절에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이 시편 1편이 이 시편을 엮어놓은 저자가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내용입니다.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의인의 길에 드는 지혜가 시편을 앞으로 읽어가는 동안 여러분의 있기를 바라는 저자의 마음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2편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한 사람의 인생을 들어서 사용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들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쓰시길 바라십니다. 시편의 2편의 저자가 누구인지는 안 써있지만 마가라는 사람은요, 신약의 마가라는 사람은 사도행전 4장에 시편 2편의 저자는 다윗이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다윗이 쓴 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2장 2절을 보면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자, 여기 나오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설명합니다. 우리 고등학생들은 기억하시죠? 과거에 이 기름을 부었다라는 게 우리가 아는 뭐 등유, 경유, 휘발유 이런 게 아니에요. 당시에는 지금과 같은 향수가 아니라 입자가 굵고 쫀득쫀득한 향유를 부었어요. 이 향유를 모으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당시 직군 중에는 특별한 직업에게만 부어줬습니다. 왕, 선지자, 제사장에게만 이 향유를 부어줬어요. 이 시편 2편을 쓴 사람이 다윗이고 다윗 본인이 어려운 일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정말 다윗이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쓴 시라기보다는 하나님이 다윗의 인생을 가지고 한참 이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것까지, 그리고 우리가 지금 성경을 보고 있을 것까지 전부 하나님의 운영과 설계에 의해 진행된 것이죠. 다윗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도 계시니까 설명을 드리자면, 다윗은 목장에서 양을 치는 양치기였어요. 그리고 형들도 아주, 아주 많았고요. 다윗이 여덟째입니다. 그렇죠. 형들이 아주 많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보다 다윗을 사랑하셨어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 예전에 제가 사무엘서, 열왕기서, 역대서에서 몇 번이나 설명을 드렸는데 다윗은 인격적으로 별로인 사람입니다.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개인적으로 성경에서 어떤 사람이 가장 제 취향에 안 맞는 사람이냐면 야곱이랑 다윗이에요. 제가 하도 다윗의 인성에 대해서 나쁘게 말하니까 천국 가서 다윗한테 맞을까 봐 열심히 운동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 말을 해야 될 정도로 다윗은 죄가 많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인데 하나님이 왜 쓰셨을까요? 한 가지는 분명한 게 있어요. 하나님을 참 사랑했습니다. 다윗은. 잘못을 해도요, 하나님 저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잘해도요, 아 제가 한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뭘 해도 하나님이 최고라. 그래서 다윗을 역사에서 성경에서 뭐라고 기록합니까? 찬양의 사람 다윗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항상 최고다 말하는 사람, 항상 하나님부터 찾는 사람. 그래서 시편에 가장 많은 시를 남긴 사람도 누구냐? 다윗이 제일 많이 남겼어요. 아주 러브레터예요. 하나님 이래서 좋아요. 하나님은 이래서 멋져요. 하나님 최고예요. 할 말이 많아요. 하나님이 좋다는 말을 다윗은 할 말이 많은 사람인 거예요. 그렇죠. 찬양의 뜻 할렐루야가 멈춤이 없는 사람이 다윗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이 다윗이라는 사람이 하는 짓은 아주 못돼 처먹었는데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니까 하나님이 이 다윗을 사람 만들어 쓰려고 엄청 괴롭히세요. 원래 그렇죠. 하나님은 빛나는 사람으로 쓰시기 위해 계속 깎아내는 작업을 멈추지 않으세요. 그렇게 다윗이라는 사람은 왕이 되기까지 어마어마한 고통을 겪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려고 하시는데 다윗은 왕이 될 깜냥이 안 되니까 어떤 방법을 사용하셨냐면 다윗 왕 이전에 사울이라는 왕이 있었어요. 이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엄청 노력합니다. 엄청 괴롭혀요. 다윗 한 명 죽이겠다고 군대를 끌고 돌아다녀요. 다윗은 살아보겠다고 최선을 다해서 도망다니고요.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니까 왕의 신하들이 얼마나 많은 방법을 왕에게 제시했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결국 승리하고 왕이 됩니다. 이 긴 얘기를 어떻게 지금 다 하겠습니까? 다윗의 시가 73개 정도 됩니다. 시편에서. 그래서 다윗 얘기를 틈틈이 할 테니까 잘 정리해 두시면 다윗에 대해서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이라는 한 사람의 인생을 들어서 한 예수님이 어떻게 그리스도로 오실지를 설명하셨어요. 그리스도께서 사역을 하시는데 이스라엘 한 나라가 예수님의 사역을 계속 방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로 인한 구원 사역을 멈추지 않으세요. 2장 6절에 내가 나의 왕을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예수님께서 시온에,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평화의 왕으로 들어가세요. 그 예루살렘에 처음 지어진 성전이 다윗 성전이고요. 다윗의 집이 되는 다윗 성도 예루살렘의 시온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세우심같이 그리스도를 왕으로 세우셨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무슨 말씀을 하셨는가 보면 2장 7절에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물로 세례를 받으실 때 이 얘기를 똑같이 하셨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니라. 12절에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들은 다 복이 있도다. 여러분은 그리스도께 입을 맞추시기 바랍니다. 뽀뽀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만큼 가까이 있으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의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셨어요. 예수님이 고난 겪으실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다윗이 고난을 겪었어요. 다윗이 시온산에서 왕이 될 것을 보여주시면서 예수님께서 왕으로서 시온산에 들어가실 것도 얘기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오실 것까지 다윗의 인생을 들어서 설명하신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이 그렇게 사용하시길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빠르게 하나님을 찾으셔야 돼요. 가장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3편은 다윗이 쓴 시인데 다윗이 자기를 죽이러 반역을 일으킨 아들이 있었어요. 이 아들을 피해 도망다니면서 쓴 시입니다. 얼마나 고독하겠습니까? 절친이, 신하가 자기 자신을 죽이러 오면 그것도 참 서운하고 고독할 텐데 내가 낳은 아들이 나를 죽이러 와요. 그 고독함이 바로 3장 1절에 나타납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얼마나 많으면 아들까지 날 죽이려 하냐 이겁니다. 누군가의 비난 속에 있어 본 적 있으십니까? 나를 위로하고 내 편에 서는 사람들까지 전부 나빠 보여요. 세상의 모든 걸 잃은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그래서 악플의 유명인들이 왜 그렇게 힘들어하는지도 알 수 있어요. 3장 2절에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옆에 셀라라고 되어 있는데 이 시편에 계속 나오는 셀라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시를 읽다가 여기서 잠시 멈추라는 거예요. 쭉 읽지 말고 여기서는 정적을 두라는 거예요. 깊게 생각해야 할 때나 감정을 글로 말하고 싶을 때 씁니다. 다윗은 지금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비난을 하고 있다. 점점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쁜 말을 듣고 피해의식이 생기고 자존감이 낮아지고 누군가가 나를 비난하게 되면 이게 연달아 터지게 돼요. 그래서 자존감을 올리고 싶으시면 가장 직설적이고 눈에 쉽게 보이는 것부터 빠르게 하셔야 됩니다. 운동을 해서 몸을 빨리 만든다든가 작품을 만들고 빈말이라도 칭찬받을 수 있는 곳에 올린다던가 그렇게 해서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괜찮다라고 빨리 여기셔야 돼요. 멘탈 회복을 위해서요. 세상엔 나를 싫어하는 사람보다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더 많다 라고 여겨지도록 빠르게 움직여서 자존감을 빠르게 올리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일이 손에 잡히지가 않아요. 할 일을 못하게 돼요. 되려 빠르게 나에게 만족을 줄 만한 걸 찾으려고 해요. 안 좋은 걸 하게 돼요. 몸에 안 좋은 걸 맛있다고 많이 먹고 살찌고 속은 더부룩하니까 계속 안 좋고 기분은 안 좋고, 아니면 힘든 일을 겪었다고 게임만 하루 종일 해서 잊어보려고 한다던가, 아니면 별 볼 일 없는 이성에게 나를 너무 쉽게 내어준다던가, 이런 게 너무 안 좋게 돼요. 뭔가 긍정적인 걸로 좋게 빠르게 이루셔야 돼요. 그래서 SNS가 매우 효과적이라고 하고요. 그런데 지금 다윗이 살던 시대는 어땠을까요?
다윗이 빠르게 자기 자신을 깨우고 더욱 나아가기 위해서 시를 씁니다. 다윗은 습관적으로 그랬어요. 잠자는 시간을 줄여서라도 시를 썼어요. 3장 3절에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그렇죠. 하나님께 기대는 게 가장 빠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다윗이 가장 잘한 것은 무슨 일만 터지면 하나님부터 찾았어요. 3장 4절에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우리는 보통 하나님은 모든 걸 다 아신다 그러면서 그러면 이제 그런 생각을 해요. 어떤 나쁜 일이 생기면 하나님 다 아시면 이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좀 막아주시던가요. 멈춰주시던가, 아니면 왜 내가 이런 일을 당할 때까지 그냥 두시냔 말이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래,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그래도 나는 믿는다. 그렇다고 타인에게 기대지 않는다. 내가 내 목소리로 하나님을 찾을 것이고 하나님은 내게 응답하실 것이다. 다윗은 그렇게 여겼다는 거예요. 3장 5절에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진짜 자고 일어났다는 게 아니라 내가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을 붙잡았다는 말이에요. 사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 상황은 지금 다윗의 아들이 다윗에게 반역을 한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솔직히 다윗은 죽을 짓을 했어요. 이때 반역한 아들이 냉정한 사람이라서 그렇지 저였으면 못 참고 다윗 죽이고 저도 죽었을 거예요. 근데 냉정하게 다윗의 아들이 반역을 일으킨 거죠. 그만큼 다윗은 못됐습니다. 진짜 잘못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아픔과 죄값을 치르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하나님부터 찾습니다. 우리가 죄짓고 하나님 찾으면 다 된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죄짓고 하나님 찾으면 용서받는다 이런 게 아니에요. 극단적으로 이 정도의 최악이다 하더라도 하나님부터 찾으셔야 됩니다. 짜잘한 것부터 최악까지 전부 우리는 하나님부터 찾아야 돼요. 다윗이 가장 잘하는 행동이죠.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잊지 마셔야 됩니다. 언제나 우선순위는 하나님입니다. 결국 우리가 시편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은 언제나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때 인간은 행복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인간은 행복해요. 그렇지 않다면 어떤 것도 나에게 불행의 조건으로 작용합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면 다윗은 시를 쓰지도 않았을 거예요. 우리에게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할 지혜, 우리 인생에 반드시 먼저 풀어야 할 공식, 하나님부터 찾는 것입니다. 우리가 욥기를 통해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인간사는 답이 없어요. 경우의 수는 너무 많고 이때 맞았던 게 이때만 맞지 다른 때 맞는 것도 아니에요.
수많은 사람에게 꼭 맞는 방법이란 것도 없고요. 그저 상황만 주어지고 그 상황에 맞는 답밖에 없어요. 그러니 우리는 항상 그 상황을 이겨낼 수 있도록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다. 근데 하나님도 안 찾는 사람이 말씀을 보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제일 먼저 하나님부터 찾아야 합니다. 만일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을 찾는 지혜가 없다면 그저 망할 길 외에는 남아있지 않아요. 아니면 하나님이 어떻게든 쓰시기 위해서 크게 무너뜨리시려고 높이 올리신 다음 떨어뜨리실 수도 있고요. 이래야만 정신을 차린다면요. 하나님이 가장 앞에 있는 우선순위에서 밀려나는 걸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우상숭배라고 말씀드렸어요. 돈이 하나님보다 앞선다? 돈이 우상이 되겠죠. 친구가 하나님보다 앞선다? 친구가 우상이 되겠죠. 내가 하나님보다 앞선다? 내가 우상이 됩니다. 이 말이 돈도 버리고 친구도 버리라는 뜻 절대 아닙니다. 제발 그렇게 극단적으로 생각하고 알아들으시면 안 돼요. 우리는 지혜로워야 돼요. 때에 따라 상황에 따라 행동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목숨 걸고 헌신해야 될 때가 온다면 그때는 하나님께 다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상황이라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상황에 따라 다 다르다고요. 그냥 무작정 하나님께 다 드리면서 집도 팔고 땅도 팔고 헌금하라고 하면 그건 이단 사입이에요. 극단적이셔서는 안 됩니다. 치킨을 먹으면 몸에 안 좋죠. 그런데 치킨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요. 그러면 치킨을 먹어야 되나요? 먹지 말아야 되나요? 이 질문 자체가 틀린 겁니다. 사람이 어떻게 몸만 챙기고 삽니까? 가끔은 기분 따라서 또 기분 좋게 먹어야죠. 그렇다고 내내 먹고 싶은 것만 먹으면 됩니까? 몸에 나쁜데요. 우리는 인간입니다. 상황에 따라 행동할 수 있어야 돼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기준이 나에게 없어요. 내 기준대로 하면 안 돼요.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무엇을 원하시느냐, 거기에 맞춰서 행동하는 게 우리의 상황입니다. 이걸 욥기에서 확인하셨다면 반드시 하나님부터 찾는 습관을 여러분의 몸에 들이셔야 됩니다. 아마 시편 내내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만큼 우리 인생에 가장 우선시되는 지혜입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무조건 하나님부터 찾으셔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말씀을 찾으시는 겁니다. 말씀이 우리 인생의 필터가 되지 않으면요, 우리에게 들어오는 모든 것들이 다 해가 돼요. 친구, 연인, 부모, 학교, 유튜브 뭐 등등 모든 게 여러분에게 독이 될 거예요. 왜냐, 그걸 감당할 힘이 없고 능력이 없어요. 우리는 그런 존재입니다.
이 모든 게 나에게 오히려 약이 되고 지혜가 되려면 반드시 말씀이라는 인생의 필터가 여러분에게 있으셔야 됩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주간 계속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시편을 하는 동안 찬양도 많이 들어보시고 또 찬송도 집에서 한번 불러보시고, 말이라는 게요, 누군가에게 그냥 한 말인데 되돌이켜보면 내 감정이 될 때가 있어요. 그런 것처럼 입으로 한번 해보세요. 기도도 입 밖으로 내보시고 찬양도 해보시면서 한 주간 하나님을 계속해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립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우리가 나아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만, 하나님과 함께해야만 행복한 존재임을 한 주간 확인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288장 찬양하시면서 준비하신 헌금을 하나님께 드립니다.